아, 이분이 한국에 세번째 오셨다고 그러는데 남편분은 청주로 일을 하러 가시고 오늘 저희 가온에 오셨는데, 한국말이 어느 정도 조금은 이렇게 되시니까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몽은 이 코리아 한국에 언제 왔어요? 한국에 언제 왔어요?
4월 4월 25.
3월? 3월 25일?
네.
그러면 오늘 지금 5월 달이니까 거의 한 두 달 정도 됐네요. 그러면은 본국의 라오스는 언제 가는 거예요?
아, <clears throat> 이 10, 11.
10일?
11월.
11월?
네.
그러면은 여기 들어올 때 뭐 관광 비자는 아닌 것 같은데 취업 비자로 오는 거야?
비자 있어요.
네. 아, 비자 가지고?
네.
오.
아, 7개월.
11개월?
진.
1개월?
진.
7개월?
네.
7개월 일하고 다시 그러면 가는 거네.
네.
그러면은 우리 몽씨는 how old are you?
아, 27.
27살?
네.
나이가 27도 결혼도 했고. 그러면 children, 애들은?
아, 없어요.
애들은 없고. 그럼 돈 많이 벌어야 되겠네. <laughs> 저 사과 일 해보니까 어때요? 힘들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한국에 세번째 들어왔잖아요.
네?
한국에 세번째 지금 온 거잖아요. 세번째.
이번.
예, 이번이 세번째.
네.
그러면 돈을 많이 벌어가요?
아, 라오스 뭐.
아, 라오스가 많아?
네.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그러면 또 때가 되면 또 한국에 또 오겠네?
네?
또 한국에 또 계속 와서 일을 할 예정이에요? 영어는 말 못해요? English speech? 아, 영어는 안 되고? 영어로 대화를 하면 어느 정도 쉽게 대화가 되겠는데. <laughs> 그 라오스에는 토마토 많이 있죠? 예, 김밥은?
토마토 좋아해요.
좋아해요?
네.
내가 저쪽 밭에 토마토 많이 심어놨어요. <laughs> 또 한국말 조금 하시는 분들 없어요?
네?
한국말 조금 하시는 분들 없어? 오늘 일행 중에? 일행들은 오늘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몰라요?
몰라요.
오늘 처음 만난 거예요? 다 지금 라오스에서 오신 분들이잖아요.
아, 라오스.
그래, 많이 먹고 한국에서 돈 많이 벌고 좋은 추억 쌓고 가요.
หาเงินหลายๆเลย
또 기회 되면 또 우리 강원에 또 오고. 여기 안동이에요, 안동.
안동.
안동이니까 좋은 이미지 가지고 또 한국에 와서 돈도 많이 벌어서 본국 가서 행복하게 사시면 되고, 또 다음에 또 한국에 오실 일이 있으면 안동으로 와요, 안동. <laughs> 또 내일 또 누가 오시나?
내일?
예. 내일 몽 또 와요?
네, 와요.
내일 또 그 몽씨하고 또 누가 또 오는 거예요, 내일은?
아, 내일 몇 명?
몇 명 우리는 모르지. 농협에서 이제 보내주는 인원을 우리가 채용을 하니까. 아무튼 한국에 있는 동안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열심히 먹고 건강하게, 그렇게 생활하시다가 돌아가시면 좋겠어요.
네?
그래, 고마워요. 예.